띠용 오재미TV 쇼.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보령, 예, 대천 해수욕장 근처에 와 있습니다. 어제는 키조개 삼합, 예, 맛있게 먹는 모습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요, 그래도 이 보령 하면 또 굴 아니겠습니까? 굴. 예, 굴에 대한, 예, 음식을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생이 아시죠? 매생이. 매생이 굴국밥. 아, 예, 매생이 굴국밥입니다. 예, 매생이 굴국밥. 예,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리고 영양, 굴밥, 예, 영양 굴밥, 예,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매생이는 아시죠? 예. 아, 참, 못되게 구는 사람한테 매생이국을 먹인다. 예. 못된 사위한테 매생이국을 먹인다. 예. 그럼 뭐 장모님은 안 계시겠죠. 하지만 그런 말이 있습니다. 못된 사위한테 매생이를 먹인다. 왜냐면 이게 안 뜨거운 것 같은데 엄청 뜨겁거든요. 그냥 천장 다 까져버리라고 <laughs> 먹인다고 하는데, 매생이 굴밥은 굴국밥은 매생이 굴국밥. 예. 그리고 이제 영양 굴밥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백반처럼 이렇게 음식이 나오는데요. 예, 게장도 나오고, 예, 이거 아시죠? 예, 궁채? 궁채, 예, 상추 밑에 꼬다리, 예, 궁채입니다. 이 참 좋아합니다. 저 궁채 식감이 좋아서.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동치미 나오고, 젓갈 나오고, 예, 예, 고추 장아찌. 아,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고추 장아찌. 예. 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뜨거운 것 같아도, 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아, 요거 그냥, 야, 요거 그냥 먹다가 천장 다 날아가는 수가 있습니다. 예, 국물을 살짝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냥 바다를 한 숟가락 떠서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 그냥 바다 향기가요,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굴.
굴이 이쪽은 거의 자연산입니다. 자연산 굴이기 때문에 짭조름합니다. 짭조름하면서, 예, 고소한 맛도 나고 뒷맛은 단맛도 나고, 예, 매생이는 사실은 매생이는 이제 아시죠? 김맛도 나고 파래 맛도 나고 뭐 감태 맛도 나고 여러 가지 맛이 납니다. 예. 아, 궁채. 저희 이제 백반집 오면 이 궁채 나오는 걸 참 좋아합니다. 궁채. 소리 들리시죠? 이 정도로 식감이 좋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매생이를 또 한 숟가락. 반찬이 아주 깔끔하게 나오네요. 맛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돌솥. 뜨거워라, 뜨거라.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굴, 영양 돌솥 굴밥. 이야, 이거 한 그릇 먹으면 그냥 뭐. 여기는 이제 달래장 맞죠? 달래장에다 비벼 드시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벼서 이 김에다가, 예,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덜어가지고 이렇게 비비고 나중에 누룽지를 먹어야 되는데 반에다 한번 퍼보겠습니다. 아, 이거 안에 뭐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갔어요. 밤, 뭐 은행. 아, 은행 갈 일이 별로 없는데. 예. <laughs> 이거 뭐 아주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 고소한 냄새. 금방 바로 갓 지은 돌솥 굴밥. 예. 이렇게 덜어놓고요.
자, 아시죠? 예, 물 부어가지고 나중에 누룽지. 아, 요걸 누르는 거군요. 닫아놓고 기다리겠습니다. 자, 굴밥을 한번 달래장에 달래를 넣고 조금만 비벼 먹어보겠습니다. 야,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김에도 한번 싸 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맨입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야, 냄새가 그냥 와, 고소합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이거 오셔가지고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가서 굴 영양 돌솥밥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번엔 김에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싸서 정말 맛있습니다. 그냥 바다를 느끼고 싶으면은 여기 보령 대천 해수욕장 옆에 와서 또 굴밥하고, 아, 이게 영양 금방 한 밥이라 너무 맛있습니다. 이 매생이 굴국밥, 예, 꼭 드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또 게장도 유명하고요, 이 집이. 그리고 게국지라는 거 아시죠? 게국지. 예, 음식을 오늘 소개를 못 해드립니다만은, 게국지라는 건 이제 게를 넣고 김치 넣고 하는, 김치 넣고 자갈 바글바글 졸여가지고 드시는 게, 예, 게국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아, 여기가 예, 여기 이제 대천의 삼삼꽃게장인데, 여기는 게장으로 참 유명한 집이고요. 그리고 게국지 꼭 와서 한번 드시고요. 이게 아침에는 이렇게 굴 영양 돌솥밥에다가 굴솥밥에다가 매생이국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을 간단하게 드시고, 저녁 때는 게국지하고 게장하고 이렇게 드시면 아마 좋은 여행, 맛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와, 맛있다. 맛있습니다. 아, 이거 밥 먹는데 백반에 게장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오징어 족발, 오징어 족발. 자, 오재미TV를 사랑해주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자, 보령의 노을이 졌습니다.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행운을 비세요. 고맙습니다.
그때만 떠올라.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내게 빠져버렸어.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